얼마일 때 성립하는 거야?
2일.
2일 때는 성립하는 거야. 그 다음에 n이 3일 때는 2까지 더한 게 이거잖아?
네.
그럼 요거에다가 요거만 더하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요거는 이게 지금 마이너스 i죠.
네.
그지? 아, 이렇게 계산하는 게 낫겠다. 없어지잖아. 그지? 요거 나오니까 얼마야?
1.
1이네. 1. 거기다가 여기까지 더하면 여기까지가 현재 수가 1이었잖아.
네.
거기다 1을 빼는 거니까 이게 얼마야? 0이네.
0.
아, 네 번째 n이 4일 때의 값이 0이니까 <clears throat> n이 5가 되면 여기다가 i 5승분의 1인데 i 5승분의 1은 i분의 1하고 똑같잖아.
네.
그러면 n이 5일 때는 n이 1일 때하고 값이 똑같은 거지.
네.
6일 때는 2일 때하고 똑같은 거지. 7일 때는 3일 때하고 똑같은 거고 8일 때는 4일 때하고 똑같은 거지.
네.
몇 개마다마다 반복이야? 4개마다마다 반복이지. 그러면 이 4개 n 1부터 4까지 이 4개 당 얘를 만족하는 n 값은 몇 개 나와? 한 개 나오지?
네.
4개당 쟤를 만족하는 게 한 개 나와. 근데 나는 몇 개까지 갈 거야? 100개까지 갈 거잖아.
네.
네.
그러면 100을 4로 나누면 25개 나오는 거 아니야?
22.
네.
여기다 100을 곱하면. 그래서 25개 이렇게 처리하는 거야. 하나 하죠?
네.
이해 가셔요? 규칙성을 찾아서. 자, 그 다음에 240번도 하자. 잘 안 보여.
쌤 거
아니, 안 보인다니까? 그렇게 됐어. <laughs> 그래서 네 걸 찾은 거야. <laughs> 복사가 그따구로 돼 있어. 안 보여서.
Z? Z. W 제곱 마이너스 뭐예요?
아니, 이거 오메가라고 읽고 오메가의 n제곱이 1대는 이걸 만족시키는 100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인 거야.
아니, 제곱이.
됐어, 됐어, 이제 가. 됐어. 야, 문제 이해 갔어?
네.
아씨, 그냥 스킵할까?
네. 네? 아니요?
아니요, 이거
이거 해야 돼요.
할 거야?
네.
그럼 같이 좀 하자. 참여를 좀 해. Z라는 복소수가 어때? 그지지?
네.
오메가라는 복소수를 찾으려면 여기에는 Z의 복소수를 찾아서 때려 넣어야 되지.
네.
그래서 얘를 거듭 제곱을 할 건데 몇 번 거듭 제곱했을 때 1 되는지 1 되는 n 값을 1부터 100까지 중에서 몇 개나 이걸 찾으라는 거지.
네. 네.
주기 찾으라는 거야. 주기. 주기. 니네가 알고 있는 복소수 중에. 그지? 유명한 복소수.
마이너스
유명한 복소수지.
네.
얘는 몇 제곱했을 때 1 되는 새끼야?
세제곱 했을
3제곱했을 때 1 되는 거야. 그럼 이 지수가 3의 배수마다 1 되는 거. 주기가 3짜리.
네. 아니, 오메가.
이것도 되게 유명한 복소수.
네.
얘는 몇 제곱했을 때 1 되냐?
그 4제곱.
세제곱 아니 네제곱.
4제곱 되면 1 돼? 확실해?
아니, 그런데.
아, 네제.
제곱하면 2지, 2i지,
네. 네.
네.
i지.
네.
이건 제곱해서 i 되는 복소수야.
네제곱.
I는 몇 제곱 될 때마다 1 돼? 4제곱 됐을 때 1 되는 거잖아.
네제곱.
그럼 얘는 몇 제곱 돼야 돼?
네.
8.
여덟 제곱.
8제곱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복소수에 대한 주기는 8이 되는 거야. 얘는 그런 특수한 복소수야, 아니야?
아니요.
그럼 계산해야지. 얘부터 가.
예.
일단 실수화시켜. 그러면 분모 분자에다 뭐 곱해야 되냐면 루트 2 더하기 3i를 곱해야 돼.
루트 플러스 3i.
도와주세요.
네.
분모부터 불러주세요.
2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응?
네?
11.
아니, 11.
아, 잘못 봤, 잘못
응?
11, 11.
봤.
앞에 거 제곱하면 2.
예.
뒤에 거 제곱해서 더해야지.
예.
얼마야?
9니까 11.
11. 아직도 계산은 켤레복소수 간의 곱은 실수 부분 제곱, 허수 부분 제곱해서 더하는 거야, 더하는 거, 더하는 거, 빼는 게 아니라.
아, 그죠. 잘못 봤어요.
어? 요거는 실수 부분 간다.
네.
3루트 2.
3 루트 2 마이너스 3 루트
요거는 마이너스 3루트 2. 날라가지?
네.
11i 남아요.
그러면 여기 허수 부분은 9i,
10
네.
2i, 11i. 어우, thank you.
I.
그러니까 시도해봐야 되는 거야, 문제를 풀 때.
네.
그지같이 나와 있는데 듣도 보도 못한 복소수인데 저 새끼를 실수화 시켜봤더니 복소수 Z는 그냥 I인 거야, 이렇게. 그럼 다 된 거 같아. 아이, 괜히 지웠다. I를 이제 꽂아 집어넣으면 오메가라는 복소수는 루트 2분의 I 집어넣고 1 마이너스인데 플러스 I 들어가고, 그럼 이제 전개를 해버리면 루트 2분의 뒤에 거부터가 마이너스 1에 더하기 1i.
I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I.
어? 아까 내가 쓴 거네?
네.
이렇게 특수한 복소수를 준단 말이야. 그럼 얘는 몇 제곱했을 때 1 되는 거야?
여덟 제곱 했을 때 8.
8제곱. 주기가 얼마? 8 되는 거야. 8인 복소수. 그럼 1부터 100까지 숫자 중에서 8마다, 8개마다마다 저거 1 되는 거니까 개수 구하려면 100을 8로 나누면 되는 거죠?
8로 나누면 돼요. 네. 2 20, 16, 12,
나머지 몇 개 되는 거야? 12개 이렇게 구한다. 이 정도는 풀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99.
239번도 비슷해. 여기까지 해서 이제 복소수 끝. 아, 힘들다. 씨.
아하.
쉬세요.
여기까지 복소수 끝.
저 종이가 핑크로 물들었네.
어, 미안해.
아.
아, 잠깐 쉬자. 힘들다. 씨.
와.
그다음 2차 방정식.
아.